안녕하세요. 이슈를 대신 읽어주는 남자 이대남입니다. 백이십만 유튜버 유우키와 벗방 비제이 밀키와의 이야기로 시끄러운 요즘 한 커뮤니티 사이트에 두 사람이 그동안 디엠으로 주고받은 내용이 공개가 돼서 밀키가 더욱 코너로 몰리게 되었는데요. 일단 밀키가 처음에 주장을 하던 강제추행에 대해서는 경찰에서 이미 증거 불충분으로 무혐의 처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밀키조차 당시에 너무 취해서 기억을 하지 못했고 그나마 내세울 거라고는 밀키 지인의 증언뿐인데, 문제는 이 증언조차 증명할 방법도 없는 상황에서 최근에 올라온 두 사람의 디엠으로 밀키가 자칫 공갈 협박으로 몰릴 가능성이 생겼다는 것인데요. 일단 밀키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서 유우키가 먼저 자신을 만나자고 했다는데, 사실은 먼저 만나자고 한 것은 밀키 쪽이었으며 누가 봐도 밀키는 유우키가 자신을 만나준 것에 대해 고마워하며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실제 두 사람이 만났을 때도 술에 취해 뻗은 유우키의 사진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사람들에게 자랑을 했는데, 여기서 의문이 드는 게 정말 밀키가 유우키에게 강제추행을 당했다면 술에 취해 뻗어있는 유우키의 사진을 찍으며 사람들에게 자랑을 했을까요? 게다가 술자리 이후 밀키는 일본으로 떠나는 유우키에게 디엠으로 다시 돌아오라고 장난까지 쳤습니다. 여러분은 이게 강제추행 피해자가 할 수 있는 정상적인 행동이라고 보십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드는 의문은 밀키는 어떻게 유우키의 휴대폰을 볼 수 있었느냐인 것입니다. 일단 밀키의 글을 보면 술에 취한 상태에서 밀키가 유우키의 핸드폰을 구경했다고 적었는데, 과연 유우키가 자신의 휴대폰을 잘 모르는 밀키에게 구경하라고 넘겼을까요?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유우키가 밀키에게 보낸 메시지를 보면 알 수 있는데, 유우키는 자신의 여자친구와 관계를 한 영상을 자신의 휴대폰에 저장해 놨습니다. 그리고 밀키는 그 영상의 존재를 유우키의 휴대폰을 구경하면서 알게 되었죠. 그렇다면 상식적으로 이런 영상이 있는 휴대폰을 유우키가 밀키에게 구경해보라고 넘겨줬다. 유우키가 미치지 않고서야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상대방의 동의도 없이 밀키는 남의 휴대폰을 몰래 본 것도 모자라 유우키 휴대폰에 있는 관계 영상을 자신의 휴대폰에 캡처까지 해서 유우키에게 협박용으로 사용한 것인데, 이건 완전히 범죄 아닙니까? 만약 디엠 내용처럼 유우키의 휴대폰에서 얻은 캡처 사진을 유우키에게 보내주며 돈을 요구했다면 이는 명백한 공갈 협박에 해당이 되는데, 본인도 이런 행동이 공갈 협박에 해당되는 것이라는 걸 알았는지 밀키는 살짝 머리를 굴려서 유우키가 자신을 성추행했다고 속임과 동시에 유우키의 사생활 사진까지 같이 첨부해서 사실상 합의를 가장한 협박을 한 셈입니다. 그것도 모르고 유우키는 술에 취해 기억이 나지 않는 상황에서 혹시 자신이 정말로 실수를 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실제로 밀키와 합의를 해주려고도 했는데요. 그러나 밀키 일당들이 제시한 금액이 너무나 터무니없이 높았기 때문에 합의는 무산이 됐고 결국 이렇게 무고죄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결국 본인들의 욕심으로 인해 밀키는 무고죄를 넘어서 공갈 협박범으로까지 몰리게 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현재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방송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본인이 법방을 하던 아니면 성인 영화를 찍던 그건 본인이 스스로 선택한 일이기 때문에 충분히 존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뒤에서 저렇게 양아치 같은 행동을 하며 뻔뻔하게 방송에 계속 나오는 것은 본인을 사랑하고 좋아해주는 팬들에 대한 예의는 결코 아니라고 보여지는데요. 지금 이 시점에서 밀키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모든 사실을 밝히고 유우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함과 동시에 자신을 좋아해주던 팬들에게 사과한 후 깔끔하게 방송을 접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